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일요일날 그림자 대 불멸단, 그림자단 대 불멸단, 매주 일요일마다 예, 추방 의뢰라는 게 예, 치러집니다. 이번이 호주 서버로는 세 번째 추방 의뢰고요. 한국 서버도 동일한 일요일 오늘 시간 아마 같은 시간대에 시작을 할 것 같은데 시차 때문에 한 시간이 아마 어긋날 것 같아요. 예. 게임 서버 시간으로 오후 여덟 시, 호주 서버는 한국 시간으로 오후 일곱 시에 예, 시작이 됩니다. 자, 아직 시작하려면은 약 십오 분 정도가 남았고, 또 그 안에서 대기 시간도 약간 있기 때문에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방송을 찍는 이유는, 아, 지금 여기 모여있는 상위 랭커들 중에서 예, 세팅을 한번 엿보는 탐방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예. 대부분 자주 보이는 애들도 있고, 예. 제가 배정받은 시드는 저번 주하고 똑같이 일 번 시드에 배정받게 되었습니다. 예. 일 번 시드는, 어, 예. 우리 사 대 천왕 중 한 명인 조너스가 있고, 사일런스도 있고, 뭐 빵빵하네요. 여기서는 질 일이 일도 없을 것 같고요. 예. 일단 조너스 같은 경우에는 성기사인데, 예. 레벨업보다는 이제 불멸단을 디코에서 좀 많이 커뮤니케이션에서, 어, 사람들을 조금 이끄는 그런 역할을 좀 많이 한 것 같고, 금고 지킴 같은 것도 도맡아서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사일런스 유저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원래 낮았는데 후반에, 후반에 엄청나게 <laughs> 꾸준하게 레벨업을 해서 백 렙 이상은 한 모습인데, 예, 생각보다 파밍은 많이 안 되어 있어요. 예. 강화 레벨은 좀 낮지만 그래도 알짜배기 공격속도 증가 붙이고, 얼어붙은 심장 쓰죠. 태생 오 성짜리에 이 성 붙은 걸로. 예. 이거는 방어 기제고, 여기도 PVP 옵션이죠. 플레이어한테, 플레이어한테 주는 피해 십이 퍼센트 증가 붙은 보조무기 착용하고 있고요. 자, 광전사의 눈 오 강이네요. 예. 광전사의 눈을 오 강을 했습니다. 이걸 하는 사람들은 보통, 어, 악마사냥꾼들이 많습니다. 악마사냥꾼하고 야만용사, 무적기가 있거나, 악마사냥꾼 같은 경우에는 아예 나는 <laughs> 멀리서 그냥 견제를 하겠다, 한 방에 널 죽이겠다, 받는 피해는 더 많이 받을지 몰라도 <laughs> 한 방에 죽이겠다라는 마인드로 이런 거 착용한 것 같고요. 예. 어깨는 주공격 피해 붙은 어깨를 착용을 했고, 예. 전설 보석은 뭐 별거 없네요. <clears throat> 바지 같은 경우도 플레이어에게 받는 피해 구 퍼센트 감소 착용하였고, 예. 주공격 스킬 속도, 예. 그리고 주공격 피해 오 퍼센트 붙인 카센의 경력 오 강이네요. 이것도. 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태생 이 성짜리를 예, 오 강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택했네요. 예. 자, 그리고 머리 같은 경우에는 어, 극대화 확률 육 퍼센트 붙은 거에 피피 손길, 그리고 몸통은 아마 스탯 높은 거 그냥 착용한 것 같아요. 기절 면역 확률 십이 퍼센트 증가. 이거 솔직히 있으나 마나거든요. 예. 마법 옵션, 마법 옵션보다는 이 주 스탯 힘하고 활력하고 높게 붙은 걸 착용한 것 같고요. 예, 흰가집에 뭐 착용했습니다. 예, 참 같은 경우는 이, 이 친구도 많이 실패를 한 모습이고요. 제, 이것도 매직 옵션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옵션인데 스탯이 많이 붙어서 이것을 사용하는 것 같고, 음, 이것도 보호막이 있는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이것도 그냥 매직 옵션보다는 스탯이 많이 붙은 거를 예, 착용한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탯, 기술 재사용 대기시간 사 퍼센트 감소. 이게 어, 생각보다 별로예요. 예. 쿨타임이 엄청 긴 스킬이면은 그나마 좀 체감이 들겠지만 쿨타임이 그렇게 긴 스킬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사 퍼센트면은 티도 안 납니다. 예. 정예에게 주는 피해, 이것도 뭐 피브이이용인데, 예, 이것도 그냥 스탯 높은 거 착용한 것 같고요. 이것도 지금은 저희가 소환수를 다루는 직업군이 없다 보니까, 예, 공속 증가, 뭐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착용을 했습니다. 이 친구보다는 일단은 조너스 성전사죠.
지금 이 매직 옵션에 기본 아이템 공격력 십팔 퍼센트 증가, 이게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직접 착용하고 테스트도 해봤는데 저한테도 이런 옵션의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실제로 착용해 보면은 일단 스탯 표시되는 창 자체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더라고요. 예. 뭐 이런 거 차고 있고, 예, 그리고 이 매직 옵션에서 생명력 육 퍼센트 증가, 이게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예, 피벙인데 이거 말고 추가 보너스 생명력 십이 퍼센트인가 십팔 퍼센트 증가하는 옵션이 있어요. 그거는 생각보다 피, 피가 많이 늘지 않아요. 예. 그래서 그냥 플랫 생명력 육 퍼센트 증가, 뭐 사 퍼센트 증가 이렇게 달린 게 훨씬 좋습니다. 예. 신성화 범위 쓰고, 기본 아이템 공격력 증가, 이게 적용이 나는 안 되는 것 같은데 내가 제가 다, 나중에 다시 한번, 음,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네요. 이걸 그리고 요즘에 가장 인기 있는 전설 보석이죠. 우, 울음꿀의 부름. 예. 특히 성전사가 쓰면은 매우 좋은, 예. 다른 클래스가 써도 좋지만 그 중에서 특히 성전사가 쓰면은 더 씹사기가 되는 이런 거 쓰고, 무기 주공격 피해 증가, 평타 증가되는 거죠. 예. 제어 상실 상태에서 스턴이나 다리 묶이거나 요럴 때, 예, 피해 감소. 뭐 휘도는 방패각인, 이거는 뭐 거의 고정이죠. 예. 성전사라면은. 예, 솔직히 이 친구도 별거는 없네요. <laughs> 별건 없고, 어, 그 다음에 좀 센 애가, 아, 이건 저번에도 소개시켜 드렸죠. 우리 서버에서 가장 아이템 강화가 잘 돼 있는, 예, 우피라는 유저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분 진짜 아이템이. 공속 증가, 야, 삼성짜리 태생 오성에 삼성 만든 스며드는 응어리 착용하고 있고요.
플레이어에게 받는 피해 감소 착용하고, 태생 오 성짜리 얼어붙은 심장 착용하고 있고, 이것도 플레이어에게 받는 피해 감소 세팅에 휴식의 돌, 어, 이것도 방어용이죠. 이분은 완전히 그냥 방어 쪽으로 거의 뭐 올인을 하셨네요. 예. 죽질 않겠어요 아주. 어. 이것도 방어적인 전설 보석이고요. 완전 방어 위주로 세팅을 하셨네. 예. 이동 중에 받는 피해 감소도 어차피 계속 움직일 거니까. 예. 이야. 평타 구 퍼센트 증가. 이야, 태생 오 성짜리 또 착용하고 있네요. 이것도 방어 기제가 달려있는 전설 보석인데, 이 사람은 세팅이 거의 뭐 방어 위주의 그런 세팅이네요. 어, 대박입니다. 정복자 스킬도 음, 조금 아쉽긴 한데 어, 어쩔 수 없었어요. 근데 초반에 사람들이 잘 모를 때는 처단자에 이렇게 투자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뒤돌아봐서 생각을 해보고 공략을 쓰자면은 최근에 제가 게시물에 올렸던 생존자 위주로 찍는 게 훨씬 더 예, 효율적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도감도 사십육이야. 와, 도감도 사십육이나 되고. 근데 이 사람은 내가 던전 사냥 하는 거를 잘 못 봤거든요. 초반부터 이 사람이 그 균열 일 등이었거든요. 계속 쭉. 초반부터 렙업보다는 장비 강화에 엄청나게 신경을 썼고, 중반부에서는 제가 이 사람보다 레벨이 훨씬 높았어요. 그 정도로 레벨업을 안 하고 장비에만 올인한 사람인데, 아마 제가 살짝 물증은 없고 심증을 드러내 보자면은 필드 사냥만 하신 것 같은데, 아마 어, 어디에 처박혀서 수동으로 그냥 풀 필드 사냥을 하지 않았나, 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잘 때도 오토까지 돌렸을 확률이 조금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장비 격차가 너무 심해요 지금. 거의 다 풀광이야 지금. 이십 강이 풀광인데, 와, 대단합니다 정말 이 사람. 어마어마해요 진짜.
현재 우리 서버 이모탈이시며 <laughs> 레벨이 가장 높은. 예. 근데 이, 이 사람 장비는 제가 저번에도 몇 번이나 보여드렸고, 그리고 이 사람은 피브이피 세팅도 잘 안 해. 그래서 딱히 볼 건 없을 것 같고, 이 사람도 사 대 천원 중에 한 명이죠. 초반에는 레벨업 부지런히 하다가 저하고 마찬가지로 <laughs> 중-, 중간에 현타 와서 지금은 레벨업을 거의 하지 않는 모습인데, 어, 야만전사죠. 플레이어에게 주는 피해. 이 옵션 달고 스탯까지 높으면 이게 가장, 예, 좋은 건 것 같아요. 아니면은 받는 피해 감소라든지. 예. 야, 삼성 번개에게 사 랭크까지 올린 거네요. 와우. 이 분 뒤에 입장이네요. 이것도 플레이어에게 주는 피해. 빠르게 영상으로 남길게요. 야, 이 사람은 피브이피용 장비가 따로 있나 보다. 다 플레이어에게 주는 피해, 받는 피해 감소 뭐 이, 이런 걸로 싹 다 도배를 했네요. 뚜껑은 극대화 확률. 아마 뚜껑은 피브이피용 옵션을 못 구해서, 예, 착용 못한 것 같고, 나머지 부위는 다 피브이피 옵션입니다. 예. 바바리안이기 때문에 광전사의 눈은 거의 뭐 필수죠. 예. 뭐 보석까지 다 보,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음, 공격력이 좀 다소 낮은데 아마 원하는 매직 옵션을 취하고, 어, 스탯을 좀 낮게 가져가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예. 플레이어에게 주는 피해 증가, 받는 피해 감소, 이 옵션을 선택을 하려고 일부러 장비를 스탯이 조금 낮은 거를 착용하고 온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이제 약 일 분도 안 남아서, 예, 대기하겠습니다.
아마 한국 서버도 마찬가지겠지만 초반 이모탈이 한번 정해지고 나면은 그 뒤에는 센 사람들이 이모탈 쪽으로 붙기 때문에 수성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근데 이런 방식을 잘 몰라서 그래요. 예. 그렇게 사, 막 사 인자 오 인자 이렇게 할 밖에야 <laughs> 그림자로 넘어가서 다음 주에 뒤집어 엎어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죠. 왜냐면은 이게 호주 서버라서 더 그런 것도 있어요. 말도 잘 안 통하고 뭐 이런 부분이 많기 때문에 더 그런데, 음, 아무튼 뒤집을 생각이 있으시면은 따까리로 들어가지 말고 반대 세력에 서서, 예, 세력을 모으셔야 되는데, 모으는 것조차 이게 테섭이고 유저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예. 와, 사, 상대 팀들 아이디 보니까 다 듣보잡이고 이거 뭐. 그리고 저하고 친구 추가된 사람들 중에서 어, 정복자를 백 이상 되는 유저가 두 명이나 사 일 이상 미접인 거 보면은 음, 접은 거겠죠. 예. 사 일 동안 접속을 안 한 거면은 접은 거죠. 예. 막 백일 렙, 백사 렙 이런데 <laughs> 접속을 안 해. 상위 랭커 중에서도 이제 지금 백 렙 넘는 유저가 통틀어서 한 여섯 명 되려나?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접은 사람들이 있다. 예. 아무래도 이게 테섭이니까 솔직히 걔들도 <laughs> 아씨 존나 빡시네 하면서 <laughs> 내가 왜 테섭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지? 그런 생각 살짝 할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빡시게 하면은 정발했을 때 아마, 어, 좀 금방 질려서 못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예.
A new ally joins the fight.
어, 제가 그림자로 갔어. 렉시크제. 아. 상대팀도, 어, 평소 전장을 좀 하던 친구들도 한두 명 정도 보이는데, 음, 그렇다고 해도 지금 전력의 차이가 너무 나죠, 지금. 예.
조너스하고 사일런스하고 저, 저 빼고는 레벨이 다 오십 이하네요, 다. 아무튼 몸빵은 조너스가 하게 냅두면 되고, 사일런스는 뒤에서 그냥 one shot one kill 할 거고, 저도 뒤에서 그냥 깔짝깔짝 대면서 예, 놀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아직 일 분이나 남았네. 아. 그리고 우리 또 성전사가 또 오십일 렙 성전사도 있어서 예. 비록 오십일이지만 충분히 무쌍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그게 바로 성전사입니다. 예. 무적 기술도 있고. 음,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싸울만해요, 이 사람도. 그리고 매일매일 즐기는 전장을 똑같이 이렇게 하니까 조금 재미가 좀 떨어지는, 어, 이 PVP 컨텐츠가 조금 더 다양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다 휩쓸 거기 때문에 애들이 이, 어차피 저 뒤에 가도 여기서 다 만나게 될 거기 때문에 미리 와 있겠습니다. 입구봉쇄 될 거임. 헐, 뒤치기 왔다. 어떻게 뒤치기가 올 수가 있죠? 제가 미니맵을 못 봤네요. 안되겠다. 어, 버그겠죠? 예. 이렇게 한 번씩 끼면은 순간이동을 해줘야지 위치 버그가 풀리더라고요. 예. 아, 일 킬도 못했네. 이런.
어떻게 해서든지 첫 번째 석상을 깨뜨리려고 이렇게 막 부단히 노력을 하네요. 야만이 있어가지고 저 무적을 이용해서 석상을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뽀개려고 저렇게 짜왔네요. 전략을. 어. 원래 첫 번째 존 저기를 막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저쪽에는 세 군데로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수성하는 쪽이 굉장히 편하죠. 여기 한 자리만 막으면 돼서. 이제 뛰어오겠죠, 애들. 안 뛰어온다고? 아무튼 저 바바리안의 저 무적 기술 때문에 간간히 버티고 있긴 한데, 어,
관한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공동주택특별법 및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령 제정사항 따라 임대주택 보존관리구역이 조정됨에 따라 본 아파트 관리구역이 조정하고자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게임 이대로 종료될 것 같네요. 예. 그래도 나름 선방한 것 같아요, 저 팀들. 예. 왜 계속 이렇게 오지? 그냥 뛰어와야 될 텐데.
자세한 사항은 공고문과 보존관리구역 조정 신구 고문대기표를 참고하시어 선거관리위원님들인 오월 이십일부터 소조에 직접 방문하여 정의를 약속하사오니 관리규약 상단 정의를 잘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무적 믿고.
이상 관리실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뛰어와야 될 텐데
감사합니다.
아직 그래도 사 분 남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해서든지 시체 끌기에서 쟤네들은 석상을 밀고 싶어 할 텐데, 첫 번째 존에서는 석상을 죽이면 되지만 여기선 석상을 밀어야 돼요. 두 번째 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요행을 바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 여기서부터는 이제 힘싸움에서 밀리면은 솔직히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번째 존이 힘듭니다. 저렇게 한 명이라도 살아서 어글, 어글 끌어서 여기에 지키는 사람들 뒤로 빼주는 게 중요하긴 하죠. 예. 저도 밀릴 때는 저 방법밖에는 없다고 생각해요. 방금 소서리스가 부활하자마자 순간이동으로 빠져나갔던 모습이었고, 어이구 아프다 이놈들아. 예, 끝났네요. 역시 성기사 조너스가 십팔 킬로 제일 많이 킬을 했고요. 예, 저는 사 킬. <laughs> 아무튼 요렇게 끝났네요. 그래도 생각보다는 상대방이 잘 버텨준 것 같아요. 예. 자, 사 팀 졌고요. 사 팀 깨졌고요. 칠 팀 아직 하고 있고요. 구 팀도 아직 하고 있고 십 팀 졌고요. 예. 아, 저번 주보다는 지금 확실히 많이 지금 시도를 해줬는데, 이게 아마 음, 기존 이모탈에 있던 사람들 중에서 이모탈에서 탈퇴를 하고 그림자로 넘어간 유저도 꽤 있고, 어, 뭐 저분 유저도 꽤 있고, 뭐 이런 복합적인 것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능지가 좋으면은 초반에 만약에 부-, 이모탈이 되지 못하고 본인이 뭔가 주도해서 해보고 싶다 하면은 바로 그냥 반대 세력에 세력을 확장을 시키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반대 세력에 가서 사람들 좀 으쌰으쌰 해갖고 인재 좀 많이 끌어들이고 해서, 예, 우두, 우두머리가 되는 게 아마 제일 좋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한국 서버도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어, 댓글을 보니까 외국 유저가 지금 현재 한국 PVP 쪽을 휩쓸고 다닌다라는 그런 제보가 있었어요. 예. 음, 근데 그 사람이 외국인이 맞을까요? 아이디가 영문이라고 꼭 외국인은 아닌 것 같고, <laughs> 뭐 아무튼 간에, 예, 제 방송 시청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이모탈이 되셨으면은 좋겠네요, 저는. 예. 제가 한국 서버를 못 해봤기 때문에 저 대신이라도 꼭 누군가가 제 방송을 보시는 분이 이모탈이 되셨으면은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러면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영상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